몇 점인 것 같아? 엄마, 엄마, 오늘 청소 다 끝난 아닌 것 같아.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? 네. 네. 안녕 안녕하세요. 어머님, 에어컨은 평소에 어떻게 청소를 하셨죠? 필터 빼가지고... 칫솔로 닦았고요 겉에만 좀 닦는 정도였어요. 아, 그래요? <웃음> <웃음> 어머, 고대가 어, 정말. 어떡하지? 공상이 어... 연하게 튀어나는거 보이죠? 네. 아, 아... 한해제도만 사용을 하셔도 이렇게 공상이 연하게 튀어나오는 거보이 음. 제가 숙지로 얼마나 고파이가 많게 이 있나 세균이 만난 건 숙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네네. <laughs> 네. 뭐세 저걸 네. 매년 저렇게 해야 된다고요? 에어컨 분해에서요? 사천삼백칠. 사천삼이면화장실 있는 변기보다 수치가 높은 거예요. 네. 어. 엄청 어. 그런 거네요? 예. 네. 음, 응. 이 세균들이 다저희한테 왔을 거에요 애기가 특히 비염이좀 있는 편인데. 응. 그래야 뻔했어요. 응. 응. 가본이 전문가의 힘을 요 또 살균하고. <목소리도>